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봉독해 올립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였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존전으로 불러주시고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찬양 사역자들을 위해 크신 은혜 내려 주옵시고 무엇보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시고 성령 충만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크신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옵소서. 이 시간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귀한 보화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제한 없이 아버지여 도구로 사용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양이 한 시간 이십 분 한 것 같아. <laughs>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찬양은 제가 개척하고 막 뜨거운 심정에 말씀을 전하는데 꼭 예배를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사십 분씩 주일 오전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막 뜨거우니까 어떻게든지 많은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욕심에 막 예배가 한 시간 <laughs> 반씩, 어떤 때는 두 시간씩도 예배를 드린 적도 있습니다.
사실 초대교회 때는 기본이 최하가 두 시간입니다. 우리 노예에 지금 돌아가신 목사님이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교회에 참관하러 예배를 드렸는데 거기 갔더니 찬양을 한 삼사십 분 정도 찬양을 하고, 그리고 기도를 오 분, 십 분이 아니라 삼사십 분씩 이상 기도를 하고, 말씀을 듣는데 어린아이와 어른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아주 경건하더래요. 그리고 말씀을 마치고 예배 시간을 딱 보니까 두 시간이 더 걸리더랍니다. 그래서 그분 목사님이 나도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 와서 그렇게 해봤는데 성도들이 삼십 분만 지나니까 벌써 시계를 보고 막 뒤를 돌아오고 시계 보면서 막 그러더래요. 아, 이미 우리들은 사십 분, 오십 분 예배에 길이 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근데 뜨거우면은요, 막 충만하면 들어도 들어도 말씀을 사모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이런 뜨거움이 다시 되살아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계보는 여러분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예수님의 계보는 어디서부터 시작하죠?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또 이삭은 야곱을 낳고 에서와 야곱을 낳는데 차자인 이 야곱이 계보를 이어가고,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보면은 첫째인 르벤도 아니고 우리가 그 유명한 열한 번째인 요셉도 아니고 그리고 네 번째인 유다에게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보면 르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이렇게 십이 지파로 나눠지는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계보가 야곱의 일을 이어서 네 번째인 유다에게로 흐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니엘이나 그리고 다니엘 삼 장에 나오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바로 유다 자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주를 위해서 목숨을 건 신앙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고 마는데, 다니엘 오 장에 보면은 그의 손자 벨사살이, 벨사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금은 기병으로 귀인 일천 명을 초대해 놓고 술을 먹고 흥청망청하고 있을 때 분벽 왕궁 분벽 그 벽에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를 쓰니까 많은 사람이 기겁을 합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은 그 글씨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다니엘을 통해서 그 글씨를 알게 됐는데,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세어보고 세어보고 달아보았더니 부족하여 나라를 나눈다. 그날 저녁에 벨사살 왕은 죽음을 당하고, 그리고 바벨론은 멸망의 길을 겁니다. 여러분, 바벨론 대제국이 어이없이 무너지고 권력은 메대와 그리고 파사로 넘어갑니다. 메대는 메시아, 메, 메니, 메디아, 파사는 페르시아입니다. 근데 메대는 파사보다 먼저 이란 공원 쪽에 두각을 나타냈고, 바벨론과 손잡고 앗수르를 무너뜨리기도 했고, 그러나 메대는 파사와 이렇게 권력 다툼 중에 병합이 돼서 파사 제국이 됩니다. 당시 파사왕은 고레스였고 메대는 그의 외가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이 고레스가 바벨론을 무너뜨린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역사가 헤로, 헤로도토스는 고레스가 유브라데스 물길을 돌리는 전술로 큰 전투 없이 바벨론을 무너뜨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바뀐 환경 속에 세 나라가 중복이 되잖아요. 바벨론과 메대와 파사, 세 나라에 중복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 여러분, 다니엘의 처지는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아마도 신구역 세력 간 여러 민족이나 출신 간에 주도권 싸움이 심했을 것인데, 다리오 왕은 특별히 총리 셋 중 다니엘을 첫 번째로 여겼는데 이것이 다니엘에게는 화가 됩니다.
이 경쟁자들은 세제국의 왕의 권위를 위해서 제국의 전 지역에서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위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진다는 금령을 왕을 꼬드겨서 선포케 했는데, 다니엘을 겨냥한 음모였고 다니엘은 피할 길 없이 사자굴 속에 던져지고 맙니다. 근데 다니엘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니엘 육 장 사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럽니다. 오늘날 공무원이 범죄는 누가 왜 지는 줄 아십니까? 아내의 바가지 때문에 죄를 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니엘은 부끄러울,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요, 아무 허물과 근거를 찾지 못할, 한마디로 정직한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죽이기 위한 계략인 줄 알지 못하고 이 금령의 도장을 찍어서 금령을 내렸는데, 그러나 다니엘은 그런 위기 속에서도 조급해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왕의 도장이 찍힌 줄 알면서도 기도했고, 은밀하게 기도하지도 않고 창문을 열고 기도했고, 위기가 지나가기를 기다렸다 하지 아니하고 전에 하던 대로 습관적인 기도를 했고, 그리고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기도의 모습은 다니엘의 알고도 기도입니다. 지난번엔 다니엘의 여섯 가지 기도의 교훈이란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오늘은 다니엘의 알고도 기도입니다. 여러분, 첫째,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했는데 무엇을 알았다는 겁니까? 왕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놓은 것, 던져놓기로 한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기도하면은 사자굴 속에 던져 목숨을 잃을 위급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위기 때 다니엘의 모습을 보니까 그는 문을 닫고 은밀하게 기도할 수 있었으나 그리하지 않았고, 아니면 시련이 지나가기까지 삼십 일을 참았다가 기도할 수 있었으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다니엘은 오히려 창문을 열고 기도했고, 이것이 다니엘의 위대한 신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자신을 고소하기 위해서 계략을 꾸민 그런 자들이 자신을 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창문을 활짝 열었고, 다니엘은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다니엘은 한마디로 자기 신앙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는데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않았고, 다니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오직 하나님만이 무섭고 경외할 뿐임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는 다리오 왕의 명령을 알았지만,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들어가 죽는 것을 알았지만, 그는 목숨을 내건 기도를 했고, 그는 그보다 더 높은 권세를 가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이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위기 가운데 더욱 간절히 기도한 자가 다니엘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목숨을 내건 기도를 했고, 두 번째로 다니엘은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습관적인 기도를 했다. 오늘 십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뭐하였더라? 감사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란 말은 다니엘의 기도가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평안할 때만 기도하고 핍박이 왔을 때 기도를 쉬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에게 위기가 닥쳐왔는데 왕의 먹은, 왕의 명은 변개할 수도 없고 번역할 수도 없는 것이요, 만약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경우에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그는 습관적인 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시편 오십오 편 십칠 절에 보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유대인들에게는 저녁, 아침, 정오 이렇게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관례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한 나라의 총리입니다. 얼마나 그가 할 일이 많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시간을 쪼개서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고, 다니엘에게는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고, 그는 기도하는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환경을 다스리고, 다니엘에게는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다니엘은 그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렸더라. 여러분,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것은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남종 집사가 찬양하면서 눈물을 글썽거리며 찬양을 인도하고 그러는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그 겉모습만 봐도 은혜가 넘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줄 알면서 죽는 줄 알면서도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위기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증명하게 되는데, 왕의 명을 어길 경우 사자굴 속에 던져지는 것을 알았음에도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던 것은 하나님이 나의 생명보다 더 귀중하게 여기는 그런 신앙이 다니엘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던 다니엘은 하나님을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었길래 목숨을 내걸고 다니엘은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베드로의 고백을 아실 겁니다. 주여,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옥에 간다 할지라도 결단코 주를 배반하지 않겠다고 큰소리쳤던 베드로가 작은 계집여종 앞에서 모른다고 부인하고 사람들이 두려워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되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내가 그 사람을 저주하건대 나는 결단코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대비해보자 이 말이에요.
다니엘은 죽는 줄 알면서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줄 알면서도 진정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였고 하나님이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여긴다는 그런 신앙의 밑바탕이 있었기 때문에 목숨을 내건 기도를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할 때 안이숙 여사의 죽으면 죽으리라. 신사참배하면 풀려납니다. 고문도 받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사각오로 죽으면 죽으리라. 결코 우상에겐 절하지 않겠다는 것이 안이숙 여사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위기 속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고, 그리고 그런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그런 잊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고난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알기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다니엘은 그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다니엘 하면 정말 멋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믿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다리오 왕과 총리들과 고관들 앞에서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은 그의 천사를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통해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겠다 이 말이에요. 다니엘 삼 장에 보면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나옵니다. 두라 평야에 어마어마한 금신상을 세워놓고 느부갓네살 왕이 낙성식을 거행하는데 방백들과 모든 사람들을 모아놓고 절하라 이 말이에요. 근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절을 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너희가 절하지 않으면 뜨거운 풀무불 속에 넣겠노라고 했지만 그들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는 것이 이들 세 친구의 믿음입니다. 그들은 풀무불 속에 들어갔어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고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너희들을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여러분 다니엘의 믿음을 성경은 증언하는데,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그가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그럽니다. 이는 누가? 다니엘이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다 이 말이에요. 자기는 사자굴 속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면 사자 입을 통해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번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목숨을 내걸고 사자굴 속에 들어갈지언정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었던 다니엘을 그를 넘어뜨리려 했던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은 다니엘을 높여주셨는데, 다리오 왕도 입을 통해서 내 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만들었고, 그래서 우리 다 함께 다니엘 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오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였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십팔 절에 보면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하나님은 목숨을 내건 다니엘을 높여주셨고 그가 비록 사자굴 속에 들어갔으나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셨는데, 이번 코로나십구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달아보시고 시험하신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세어보고 세어보고 달아보았더니 부족하여 나라를 나눈다. 벨사살왕은 그날 밤에 부족하여 하나님이 그 생명을 거둬가셨고, 바벨론은 그날 저녁에 메대와 바사에 멸망당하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하나님은 지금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한국교회를 달아보시고 우리 성원교회를 달아보시고 이 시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달아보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코로나십구가 무서워서 교회의 문을 닫고 영상 예배를 드리고 주일을 범하고, 주일은 우리가 쉬어도 되고 어렵다고 쉬고 힘들다고 쉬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죽어도 지켜야 하는 의미다 이 말이에요. 코로나십구가 무서워서 교회의 문을 닫고 그리고 죽을까봐 무서워서 벌벌 떨며 예배를 드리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어쩌면 이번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한국교회를 저울로 달아보시고 세어보고 세어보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다니엘은 기도하면 죽는 줄 알면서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줄 알면서도 목숨을 내건 기도를 했고 하루 세 번씩 뜻을 정한 기도를 했고, 이번 고난을 통해서 진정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았고, 그는 진정 하나님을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으로 여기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목숨을 초개처럼 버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위험을 무릅쓰고서도 승리한 참으로 위인으로 기록되었다 이 말이에요. 다니엘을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이 나옵니다만 그들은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그들은 포로로 잡혀왔고 환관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신앙의 절개를 지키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다니엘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 성은교회도 이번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신앙의 절개를 지키시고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이번 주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께 오로지 영광을 돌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가 오전에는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설교를 못할 지경이었는데 아, 기도를 많이 했지. 하나님 명했지요. 내 안에 있는 더러운 마귀야 병마야 물러가라. 병마야 물러가라. 물러가라. 계속 기도했더니 오후엔 다시 컨디션이 돌아왔습니다. 오전엔 목, 안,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막 여기서 막. 하나님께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우리 남종 집사가 한 시간 넘게 찬양을 하면서 다시금 충만함이 제게 샘솟 쏟아나오고 아팠던 몸이 씻은지 나서 다시금 하나님이 부족한 종을 도구로 사용하여 주신 걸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한단 노인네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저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제한 없이 도구로 사용한다면 우리 성은교회가 만방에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가 될 것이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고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